김다현, 국가재난안전교육원 홍보대사 위촉. 그런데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지난 아침 서울의 찬란한 햇살 아래서 펼쳐진 한 장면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과 감동의 드라마였다. 트로트 신동 김다현이 국가재난안전교육원의 홍보대사로 공식 위촉되며 그 자태는 한순간에 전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이 화려한 순간 뒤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어둠과 비밀이 숨어 있었다. 그날 오전 교육원 안전훈련센터는 수많은 언론과 관계자들로 붐볐다. 평소 밝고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김다현은 단정한 복장과 확신에 찬 눈빛으로 무대에 섰다. 위촉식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지만 그 이면에서는 긴장감과 불안감이 감돌고 있었다. 스태프들과 보안요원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가운데 몇몇 관계자들의 얼굴에는 미묘한 불안의 그림자가 서려 있었다. 김다현은 무대 위에 선 순간 마치 세상의 모든 불안과 아픔을 단숨에 씻어내겠다는 듯한 단호한 결의를 담은 눈빛으로 청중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얼어붙은 시간마저 깨우는 듯 강렬했고 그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폭풍 전야의 서곡처럼 울려 퍼졌다. 재난안전교육의 중요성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모두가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그녀의 선언은 단순한 구호를 넘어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와 미래의 불확실한 희망을 동시에 품은 듯했다. 그 순간 방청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져 내렸지만 그 찬란한 환호 속에서도 몇몇 기자들의 눈빛은 한층 더 깊은 의문과 호기심으로 반짝였다. 그들은 단지 눈앞의 화려한 무대만을 본 것이 아니라 그녀의 발언과 미소 뒤에 숨겨진 오랜 세월 감춰진 비밀의 한 조각을 읽어내려는 듯했다. 차가운 조명 아래 드러난 김다현의 눈동자에는 단순한 자신감뿐만 아니라 오랜 상처와 극복의 아픔, 그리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결연한 다짐이 담겨 있었다. 마치 모든 감정이 한순간에 폭발하듯 그녀의 발언은 관중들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불씨를 다시 불러일으켰다. 청중들 사이로 퍼지는 숨결 속에는 감동과 동시에 수많은 의문이 공존했다. 누구나 알 수 없는 그 미소 뒤편에는 어떤 비밀이 또 어떤 눈물의 이야기가 자리하고 있을까? 김다현의 단호한 선언은 한편으로는 우리 모두가 잊고 있던 소중한 기억들을 깨우고 또 한편으로는 다가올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경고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과거의 아픈 기억과 미래의 불안한 예감을 동시에 담아내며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그 울림 속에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우리가 지금까지 잊고 지내온 진실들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었고, 그 진실들은 곧 다시금 우리 사회를 뒤흔들 거대한 파도로 다가올 것만 같은 예감마저 주었다. 기자들은 그 찰나의 순간 김다현의 미소 속에 숨겨진 미묘한 떨림과 그 눈빛 속에 감춰진 서글픈 결연함을 포착하려 애썼으며, 그 순간 그녀가 품은 진심의 깊이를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었다. 이처럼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마주하며 이를 극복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망이, 그리고 수많은 이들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치유하려는 따스한 의지가 깃들어 있었다. 관중 속에서 울려 퍼지는 박수갈채는 단지 그 자리에 모인 이들의 환호만이 아니라 오랜 시간 감춰진 아픔과 슬픔을 씻어내고 새롭게 태어나고자 하는 우리 모두의 염원을 대변하는 듯했다. 김다현이 던진 그 한마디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잊혀진 기억들을 일깨우는 외침이었으며, 그 속에는 앞으로 펼쳐질 충격적인 진실들의 서막이 숨어 있었다. 과연 그녀의 미소 뒤편에는 어떤 아픈 사연들이, 어떤 감춰진 비밀들이 자리하고 있는지 그 궁금증은 모든 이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리고 이 순간 모두는 그 미지의 진실이 드러날 그날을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기다리고 있었다. 사실 김다현의 위촉 배경에는 평소에 공개되지 않았던 복잡한 이야기가 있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위촉 결정 과정은 단순한 명예로운 선출이 아니었다. 정부 고위층과 교육원 측 내부에서는 김다현의 이미지와 대중적 인기를 극대화하기 위해 치열한 논의와 전략회의가 이어졌다는 설이 돌고 있다. 일부에서는 과거의 의혹과 논란이 다시 수면 위로 드러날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이미 모든 준비가 끝난 듯 보였다. 더욱이 위촉식 당일 무대 뒤에서 벌어진 한 사건은 이날의 분위기를 급격하게 전환시켰다. 행사 준비를 담당한 한 내부 관계자는 김다현 씨가 위촉식 직전 비밀리에 받은 한 통의 전화에 얼굴이 굳어졌다고 전했다. 그 전화의 내용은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단순한 업무 관련 통화가 아니라는 추측이 난무했다. 누군가는 그 전화를 통해 이전에 숨겨진 스캔들이 재점화될 수 있다는 경고로 해석하기도 했다.
이와 함께 김다현의 가족관계 역시 예기치 못한 반향을 일으켰다. 청학동 훈장 김봉곤 씨의 딸로 알려진 그녀의 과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가족 내에서 벌어졌던 갈등과 고난의 순간들도 잊혀지지 않는다. 한편 교육원 관계자는 김다현 씨의 순수한 이미지는 단순히 미디어에 노출된 모습일 뿐 그 이면에는 치열한 경쟁과 수많은 갈등의 흔적이 있다며 속내를 털어놓았다. 이 말 한마디에 기자들의 관심은 더욱 뜨겁게 타올랐다. 시간이 흐를수록 사건의 파장은 커져갔다. 위촉식이 끝난 후 사회 각계에서는 김다현의 위촉 결정이 단순한 홍보 전략을 넘어 정부 내부의 심도 깊은 협의와 외부의 압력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추측이 쏟아졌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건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어두운 이면을 드러내는 신호탄이라며 격렬한 논쟁에 휩싸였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한 내부 제보자가 익명으로 전한 자료에서 확인되었다. 해당 자료에는 위촉식 준비 과정 중 발생한 수차례의 비공개 회의 기록과 함께 김다현 씨의 개인 사생활에 대한 공격적인 보도 자료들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위촉식 전날 밤 몇몇 핵심 인물들이 마지막으로 만나 전략을 재검토하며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자는 긴박한 발언이 오갔다고 한다. 그 말 한마디에 현장 관계자들은 긴장을 늦출 수 없었고 결과적으로 오늘의 사건이 더욱 드라마틱하게 전개될 수밖에 없었다. 김다현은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단호함과 동시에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미디어 스타가 아닌 진정한 의미의 변화와 혁신을 꿈꾸는 인물임을 암시하는 듯했다. 저는 단순한 얼굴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안전과 미래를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라는 그녀의 마지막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한 홍보대사 위촉식을 넘어 우리 사회의 여러 갈등과 어두운 진실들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직면한 여러 위기 상황 속에서 정부와 관련 기관들이 어떠한 결정을 내리든지 간에 그 이면에는 반드시 수많은 논쟁과 갈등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다. 현재 이 사건에 대한 진실은 점차 드러나고 있으며 앞으로 추가적인 폭로와 심층 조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김다현 씨의 위촉식은 단순한 미디어 이벤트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과 감춰진 진실을 향한 첫걸음임이 분명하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이 전개에 국민들은 앞으로의 전개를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그 진실이 밝혀지는 날까지 이 뜨거운 논란은 계속될 것이다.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남긴다. 바로 화려한 겉모습 이면에는 반드시 복잡하고 치열한 현실이 존재하며 그 현실은 언제나 우리의 예상과 다르게 전개될 수 있다는 사실이다. 김다현 씨의 위촉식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은 우리 사회의 이면을 들여다보게 하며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수많은 위기와 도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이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와 함께 앞으로도 계속될 사건의 전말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다. 오늘날의 뉴스 한 장면이 내일의 역사가 되듯 이 사건 역시 우리 사회에 깊은 흔적을 남길 것이며 진실을 향한 끊임없는 탐구는 계속되어야 할 것이다. 김다현의 위촉 소식이 전해지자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운 반응으로 들끓었다. 팬들은 그녀의 강렬한 무대 장면과 단호한 선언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진정한 아이콘이다라는 메시지를 쏟아냈다. 한 네티즌은 김다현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열정과 결연한 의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준다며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주요 언론 역시 이번 위촉식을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사회안전교육의 중요성을 재조명하는 전환점으로 평가했다. 여러 신문과 방송에서는 김다현, 국민의 안전을 위한 진정한 영웅이라는 제목 아래 그녀의 단호한 발언과 묵직한 메시지를 집중 조명하며 긍정적인 평론을 내놓았다. 기자들은 이번 위촉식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극복하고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김다현이 보여준 진솔함에 찬사를 보냈다. 더불어 사회 전문가들도 이번 결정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한 사회학 전문가는 연예인으로서의 화려한 이미지를 넘어 국민의 안전을 위한 사명감을 보여준 김다현의 위촉은 우리 사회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라고 분석했다. 또 다른 전문가에 따르면 이번 사건은 단순한 홍보 이벤트가 아니라 정부와 국민 사이의 신뢰 회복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전환점이라는 평이 이어졌다. 팬들과 미디어는 모두 김다현의 위촉식을 통해 앞으로 펼쳐질 사회적 변화와 긍정적인 메시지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녀의 눈빛과 목소리 속에 담긴 열정, 그리고 그 발언 한마디 한마디에서 전해지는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 김다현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모습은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빛이다라는 찬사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으며 그녀의 활동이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확신도 커지고 있다.
이처럼 팬들과 언론은 김다현의 위촉 소식을 단순한 화제가 아닌 우리 사회의 안전과 미래를 위한 중요한 메시지로 받아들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뜨거운 응원과 기대를 보내고 있다. 이번 위촉식은 단순한 스타의 등장이 아닌 국민 모두의 마음 속 깊은 곳에 희망과 긍정의 불씨를 지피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